일구 회장과 총선회장을 뭐 엄격하게 그냥 맡게 됐는데 동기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성황리에 마무리를 질 수 있었고, 작년에 이제 올해는 이제 또 일구가 같이 가는데 어쩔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맡았어요. 근데 기태 동문한테 친구한테 이제 의뢰를 해서 자, 차기에는 이제 일구회를 끌고 가기로 했으니까 그동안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
네, 우리가 이천
차기 회장한테 넘기겠습니다.
잠깐만.
네.
잠시 잠시.
증명사진.
아, 우리 박수 다시.
아, 동영아 울지 마. 정신걸 울어 우리가 좋지.
네.
자, 자,
그렇지만 그 십구 회가 총동문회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일구 회가 이제 그 결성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총동문회 산악회장을 이제 김병희 씨가 맡아서 하면서 우리의 그 어떤 상당히 위상이 높아졌어요. 거기에는 이제 김봉희 회장이 상당한 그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렇게 이제 해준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맙다는 말을 제가 대신해서 전하고, 이제 그러면서 김봉희 회장 박수 한번 칩시다.
아, 우리 저 중선 총무도 고생 많이 했죠.
자, 그럼 이제, 이제 우리 이기택 전무한테 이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고, 예, 제가 또 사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총무든 양상 지명을 할 겁니다.
됐어.
그러면 이제 그 정무하고 같이 우리 산악회를 이끌어 주셔서 잘 이렇게 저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실 것을 부탁을 해요. 자,
뭐 이거 이 자리를 맡게 됐는데 우선 그 산악회, 일구 산악회가 그 생긴 그 히스토리도 제가 잘 모르고, 그래서 앞에 전임 그 우리 김보경 회장께서 뭐 삼 년간을 잘 끌어왔기 때문에 그거를 토대로 해서 또 그, 그 전임 회장의 어, 조언을 잘 들어가면서 앞으로 어, 일 년간 우리 산업작가에서 이제 일구 산악회를 운영을 하는데 제가 어, 우선 그 제일 큰 종으로 어, 여러분들이 에, 그 원하는 방향으로 해서 좋은 방향으로 잘 그 이끌어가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볼 때 합시다.
그렇지.
네, 자, 또 뭐 다른 말 얘기 있습니까?
아, 이제 제가 이제 그 전임적으로서 이제 차기한테 원래 이제 그 협의가 됐어요.
집행부는 여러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그거 잘 되게끔 뭐 준비하고 뭐 이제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날짜를 뭐 둘째, 셋째, 일요일 뭐 이거는 어 현재 그 두, 원래 둘째로 했잖아요.
둘째 주 일요일.
예, 둘째 과대표가 없는 것 같아.
아, 이제 있어요.
일구 있잖아, 일구 있잖아.
있어. 이제 정유과도 있고 토목과도 있는데 이제 얼핏 들리는 얘기가 그 토목과는 옛날부터 그 산악회가 있었어요.
아니, 많이 끌어오자고.
우리 모임하기 전부터.
그렇지.
그랬는데 이제 우리 있는 것 같으니까 거기 회장을 만나서 그럼 되겠냐 이렇게 해서 설득을 해서 그 일구에는 같이 모이는 걸로 설득하시면 될 겁니다.
야, 김태야.
아, 이거 알수 그러나?
아유, 우리가 고생 많이 했다, 야.
야, 야, 근데, 근데
아니,
중국이 가만히 줘야 되는데.
일구, 일구, 일구 재정이 별 볼 일이 없어. 일구 재정이 그러니까 아무 십 원이라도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아예, 아예, 그렇지.
아니,
준서이가 윤영에다 넘기지.
이십, 이십이만 원.
근데, 아, 금방이야.
와, 이십이만 원씩이나!
아니.